우리 오늘 성경 누가복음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27절입니다. 누가복음 22장 27절. 찾으셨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늘 설교 본문은 굉장히 짧은 구절이지만 참 그 무게에 있어서는 굉장히 무거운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의 주제는 신앙과 섬김이라고 하는 주제인데요. 사람들이 두 분류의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한 분류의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하나의 종교인으로 생활할 수가 있어요. 또 한 분류의 사람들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며칠 동안 조용히 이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해 보면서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과연 무엇일까 하는 걸 생각해 보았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섬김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마디로 요약해서 그리스도인 삶을 무엇이라고 말할까 생각했을 때 바로 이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기 본문 말씀 보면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서서 섬기는 자가 더 크냐. 그러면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앉아서 먹는 자가 더 크지 않느냐. 그러면서 여기에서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이 말씀이 제 마음에 와서 닿았습니다. 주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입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그분을 뭐라고 부릅니까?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주님, 주님. 지금 주님께서 나는 너희 중에 라고 말할 때 1차적으로는 12 제자들을 생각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 한번 생각해 봅시다. 12 제자들 중에 누가 가장 낮은 자입니까?
우리는 잘 모르죠. 베드로를 가장 낮다고 말하기는 어렵고 아마 누구라고 이야기가 어렵죠. 그게 성경에 잘 나와 있지도 않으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가장 낮은 자를 예수님으로 보지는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 낮을 수가 없죠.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희 중에 섬기는 자로 있노라. 그러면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미리 앞에 뭐라 하냐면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더 크냐. 우리의 상식으로 생각할 때 앉아서 대접을 받는 사람이 더 높다고 생각하지 서서 시중 두는 사람이 더 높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주님은 자기 자신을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너희 중에 섬기는 자로 있노라. 이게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주님은 또 다른 곳에서 말씀하시기를 인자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여러분 그 말씀 기억하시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주님은 제자들 가운데 수건을 두르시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우리하고 좀 다르죠. 우리는 신발을 많이 신고 다니는, 유대인들은 주로 슬리퍼를 많이 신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또 그 광야가 많고 그래가지고 먼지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들은 집에 들어가서 발을 씻는 그러한 풍습이 있었는데 손도 씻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주로 발을 씻게 해주는 일을 하는 사람들은 종들이었습니다. 노예들이었습니다. 근데 12명의 제자들 가운데 누가 제일 낮을까요? 누가 발을 씻게 할까요? 사람들은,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도 저와 동일하게 사람은 계산이 참 빨라요. 계산이 참 빨라요. 어떤 일이 있을 때에 저 일을 내가 할 거냐 다른 사람이 해야 할 거냐를 무엇으로 계산합니까? 주로 우리는 이 세상의 신분이나 자기 위치나 혹은 돈이 많거나 적거나 어떻든 간에 뭘 따지든지 계산이 빨라요. 빨라가지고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높다고 생각하면 내가 섬길 자세를 취하지만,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낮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해요? 더 그 사람이 섬겨주기를 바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 후배라든지 동생이라든지 아니면 밑에 직원이라든지 대부분 계산해서 상대방이 나를 섬겨줄 것을 생각합니다. 12 제자 가운데 주님께 가셨을 때에 주님은 허리에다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잖아요.
너희가 나를 주라 또한 선생이라 한 말이 옳다. 내가 주와 선생이 돼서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좋다 그랬잖아요. 옳다 그랬잖아요. 그걸 본받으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여러 말씀을 종합해서 볼 때 뭘 볼 수 있냐면 주님은 자기 자신을 항상 창조주로서 주로서 행동하신 것이 아니라 제일 아래서 섬기는 자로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거예요. 사람 그게 어렵습니다. 주님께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은 섬기는 자로 그 가운데 계셨던 것입니다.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자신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섬기는 게 쉽지 않아요. 제가 여기 와서 지금 이 잔디밭을 만드느라고 며칠 동안 일을 했는데 어떤 형제가 와서 수건을 빨고 걸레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이 밖에 있는 의자들을 쫙 닦고 다녀요. 여러분 혹시 닦아보셨나요? 며칠만 지나면 그렇게 닦아도 며칠만 지나면 의자에 뭐 먼지하고 나무 이렇게 가득해서 좀 앉으려고 해도 더러워서 못 앉겠죠. 그래서 계속 닦고 다녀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봤어요. 아, 저게 섬김이라는 거구나. 그러잖아요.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계속해서 의자를 닦고 성도들이 앉을 수 있도록 주변 정리를 다 하고 그런 일을 해서 제 마음이 참 감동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 형제에게 한 가지 부탁을 했어요. 형제, 내가 한 가지 꼭 부탁할 게 있는데 들어주겠냐 그랬더니 말해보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하늘나라에 상 많이 받으면 나 좀 다오 그랬어요. 그랬더니 대답을 안 해요. 저는 그런 사람들이 참 부러워요. 남이 알아주지 않지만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참 많아요. 저는 참 감사해요. 그런 분들이 참 많아요. 우리가 뒤에 일할 때도 또 참을 해오신 자매님도 계시고 자매님들 나와서 어제도 또 식사를 해주시고 그 외에 뭐 풀도 베신 분 계시고 뭐 많잖아요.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참 많아서 너무 감사해요. 섬기는 거예요. 섬기는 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신앙생활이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도들을 섬기는 거 빼놓고 무엇이 신앙생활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일 오후에 성경 공부 열심히 잘해서 성경에 능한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그걸 뭘 위해서 사용합니까? 또 우리가 주일마다 한 번도 안 빠지고 주일마다 계속 참석하고 수요일 참석하고 모든 교회 활동에 빠짐없이 성실하게 참석한다고 해봅시다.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렇게 해야 되죠. 그게 좋은 거예요. 하지만 그것이 전부라고 하면 신앙생활의 유익이 뭐가 되겠습니까?
신앙생활의 핵심은 제가 생각할 때 교회는 하나의 터전이요 섬김의 대상은 성도들인데 결국은 내가 성도들 가운데서 섬기는 자로 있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주님은 자기 자신이 제자들 가운데서 사람들 가운데서 섬기는 자로 계셨어요. 그리고 하시는 일마다 보면 항상 섬기는 자의 자세로서 섬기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사도 바울의 삶을 봐도 그래요. 사도 바울의 삶을 봐도. 사도 바울 보면 계속 자기 자신을 드리고 드리고 성도를 섬기는 일에 투자하잖아요. 그래서 신앙에 성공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다른 사람들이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항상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의 위치에 둔다고 하는 거. 그게 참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런데 섬김이 쉽지 않죠. 여기 혹시 우리 성도들 중에 자기는 그냥 마음에서 자연스럽게 섬김이 우러나온 분 계세요? 어디 가든지 그냥 가장 밑에서 섬기기를 좋아하는 사람. 그게 맞지 않아요. 우리 본성에 안 맞아요. 본성에. 맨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는 좋은 것만 그 안에 넣어서 창조를 하셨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가 사람을 만들 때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을 만들자 그랬잖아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뭐 코의 모습, 눈의 모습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좋은 속성들을 사람 안에 넣어서 사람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 창조됐을 때에 그 안에는 좋은 것만 들어있었어요. 그게 뭐예요? 그러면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거룩과 공의와 진리와 인내와 지혜와 선과 관대함, 모두 이런 하나님의 상대적인 속성들이 사람 안에 들어가서 나누어서 창조하신 거예요. 물론 절대적인 그러한 속성은 넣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전능이라든지 또 뭐 전지라든지 편재라든지 이런 것은 사람에게 넣어주지 않으셨죠. 넣었다면 큰일 났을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만약에 전능을 하나님께서 사람 속에 넣어서 창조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다 죽었을 거예요. 하나도 안. 그러니까 그런 건 안 주셨지만 우리들에게 하나님 속에 있는 사랑의 본질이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 속에 있는 그런 속성들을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어요. 사랑과 뭐 절제와 온유와 뭐 이런 많은 좋은 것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절대로 잘못된 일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때는 서로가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고 다 좋았어요. 그런데 사단이 개입해서 인간이 범죄한 다음에 사람 안에 들어온 거 뭐예요? 성경에 보면요, 그 후에 로마서에 있는 말씀 본데 그 안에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악의와 시기와 살인과 분쟁과 사기와 비방과 이런 것들이 사람 안에 채워지게 됐어요. 그걸 대신한 거죠. 자, 여기서 좋은 것이 나올 수가 없어요. 좋은 것이 나오기 어렵죠. 그래서 사람이 대표적으로 우리 안에 들어있는 것을 하나로 말한다면 이기심이에요. 이기심. 그렇잖아요. 이기심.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뭐라고 말했어요? 말세에는 고통한 때가 이르니 사람들이 뭐라 했어요? 자기를 사랑하며. 봉사의 가장 큰 걸림돌이 뭐예요? 자기 중심이잖아요. 자기를 사랑하는 것. 그거예요. 우리는 어떤 환경을 만나든지 먼저 내 자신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섬기는 자로 살기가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 때 내 자신 안에서 거부감이 일어나요. 솔직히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여러분은 섬김을 받고 싶습니까? 섬기고 싶습니까? 한번 좀 누가 정말 섬기기를 좋아하는지 한번 손 좀 들어보세요. 하나도 안 드네요. 우리 본심은 뭐라고 말해요? 정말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섬김을 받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녀들을 교육시킬 때 뭐라고 교육시킵니까? 너 공부 열심히 해서 사람들 섬기라 그렇습니까? 그러죠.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 얻어서 사람들을 열심히 섬기는 자가 되라, 그렇게 가르치죠. 교육 자체가 그렇게 안 돼 있어요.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게 뭐냐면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 잡아서 어떻게 일하라는 거예요? 편하게 일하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요즘 성공을 뭐라 하냐면 일을 적게 하고 돈 많이 받는 걸 성공이라 그러죠. 그럼 뭐예요? 결국은 다른 사람들의 섬김을 받는 자가 되라는 교육이에요. 어릴 때부터. 자, 여러분 아이가 학교에서 맞고 왔어요. 그럼 뭐라 그래요? 잘 맞았다. 그러죠. 그래요. 그 맞고 다녀야, 때리는 것보다 맞는 게 나은 거야. 잘 맞고 다녀. 그래요? 안 그래요? 너는 손 뒀다 뭐 했어? 에? 너도 패주지. 제가 이번에 인터넷에서 한 뉴스를 봤는데요. 참 마음 아픈 뉴스를 봤어요. 어느 그 유치원인가 옆에 장애 아들 그 수용시설이 있었는데 그 장애아 중 하나가 그 유치원에 가가지고 문을 여니까 그 애가 놀랬어요. 그 놀란 애 부모가 고소를 해가지고 돈을 뜯어갔어요. 우리 애가 장애인 보고 놀랐으니까 배상해라. 참 좋은 부모죠. 세상 그래요.
조금도 손해를 안 보려고 그러고 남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섬김을 받는 자리에 자기 자식들을 앉히기를 원해요. 모든 사람의 노력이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그렇게 안 하셨어요. 주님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희 가운데 섬기는 자로 있노라. 신앙의 위대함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왜 그 사람들이 위대해 보이냐면, 왜 그런 사람들이 부러우냐면, 제가 단순히 의자 닦고 뭐 석유 놓고 풀 베고 그 사람들을 그것을 부러워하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자기의 이기심을 죽이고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놀랍고 부러운 거죠. 그렇잖아요. 신앙생활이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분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성경 공부? 주일날 빠지지 않고 참석하는 것? 그거 다 좋은 것이에요. 나쁜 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결국은 그 모든 것들이 무엇으로 열매를 맺어야 돼요? 많은 성경 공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교제, 구역 집회, 그 모든 것들이 다 무엇으로 열매를 맺어야 하냐면 다른 지체들을 섬기는 것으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나의 어려움을 이야기해요. 나의 희생을 이야기해요. 나의 놀고 싶은, 생각해 보세요. 일주일 동안 일했는데 교회까지 와서 일하고 싶지 않잖아요. <laughs> 그래요? 안 그래요? 예. 계속 직장 생활하고 하루 딱 그 쉬는 날인데 교회에서 또 염치 없게 그냥 오라 그러고. 그잖아요. 교회도 뭐 좀 알아야 되겠죠. 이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제가 말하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에요. 내 자신, 봉사라고 하는 건 내 자신의 희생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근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너희 가운데 섬기는 자로 있노라. 우리는 더 쉬워요. 하나님이 섬기는 자로 계신다는 건 정말 어려운 거예요. 수많은 천사들이 그 앞에 와서 경배하고 엎드리고 경배를 받는 분이 그 제자들을 발을 씻기고 제자들 가운데 나는 너희 가운데 섬기는 자로 있노라. 왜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을까요? 주님을 본받으라는 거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자아를 이기고 자기 자신에 일어나는 이기심을 이기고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성도들을 섬겼던 이유는 바로 주님의 그러한 모델 때문에, 그러한 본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뭘 본받아요? 바로 그러한 모습입니다. 섬기는 자로 계신 주님의 모습. 그것을 본받으라는 거예요. 자기도 나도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너희도 나를 본받아라.
하늘나라의 법칙은 세상의 법칙과 달라요. 여러분들이 꼭 이것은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의 전 신앙생활을 헛살 수밖에 없어요. 하늘나라 법칙은 세상의 법칙과는 달라요. 이게 지금 주님께서 하신 말씀 그거예요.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제자들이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수없이 싸웠어요. 다 기록하지는 않았지만 성경에 기록한 것만도 여러 번이에요. 기록한 것만 봐도 여러 번이에요. 그 싸움이 뭐였어요? 네가 크냐? 내가 크냐. 아마 주님이 발을 안 씻겼으면 제자들 가운데 발 씻기는 사람은 없었을 거예요. 다 자기가 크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발을 씻겨요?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을 여러 번 말씀하시기를 하늘나라는 세상과 같지 아니하다. 너희 중에 크고자 하는 자는 낮은 자가 되어라. 하늘나라의 법칙은 그래요. 낮아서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예요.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런 비밀을, 그런 원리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교회 안에서 성도들 사이에서는요, 낮아서 섬기는 자가 큰 자입니다. 여러분이 들어보셨겠지만 저번에 미국에서 목회자들 세미나 있었을 때에 왜 그 지방의 그 판사가 자원봉사를 신청해가지고 목사님들 구두를 닦았다 줘요. 구두. 그 쉬운 일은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낮춘다고 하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 하늘나라의 법칙은 낮아질수록 높아지고 높아질수록 낮아지는 거예요. 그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자, 우리가 그렇게 살기가 힘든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나라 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예요. 제가 그걸 늘 생각해요. 제 소망은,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 소망은 제가 하늘나라 가면 유평교회에서 상을 제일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뒤에 숨어서 알지 못하게 여러 성도들을 섬긴 훌륭한 성도님들이 유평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훨씬 하늘나라에서는 높임을 받고 상을 많이 받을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의 비밀이에요. 교회 안에서도요. 제가 35년 동안 50년 가까이 유평교회에서 생활하면서 보면서 제가 얻은 결론이 이거예요. 누구든지 유평교회에 새로 오신 분들이 섬기려는 자세를 취하면 참 만족하고 오래 계셔요. 섬김을 받기 위해서 오신 분들은 오래 못 계시고 그 다음에 항상 그 마음에 만족이 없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섬기려는 분은요, 자기가 원하는 만큼 섬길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기쁨이 더 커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섬김을 받을 때 기쁨이 더 큽니까? 섬길 때 기쁨이 더 큽니까? 여러분 생각 어떤 것 같아요? 내가 섬김을 받을 때 기쁨이 더 커요? 섬길 때 기쁨이 더 커요? 안 해봐서 잘 모르겠다고요? 한번 해보세요. 섬길 때 기쁨이 훨씬 더 크고 오래 갑니다. 여러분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섬김을 받을 때 기쁨은 그렇게 크질 않아요. 그리고 항상 거기에 목말라요. 더 섬겨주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어떻게 되냐면, 우리도 다 같이 유평교회 이렇게 우리 성도님 나올 때 나는 이 가운데 섬기는 자로 있노라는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식사를 하고 나면 어떤 분들은 또 상도 닦고 상을 세우고 막 섬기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뭐 화장실 청소하는 분도 계시고 방 청소하는 분도 계시고 섬기는 분들이 많아 참 좋아요. 제가 격려드리고 싶은 분은 이런 분들은요, 하늘나라에 가서 엄청나게 주님으로부터 칭찬과 보상이 있을 거예요. 저는 하늘나라에 가면 유평교회에서 신실하게 이렇게 다른 사람들 섬기는 성도님과 멀리 떨어져 살 거예요. 왜냐, 그분들은 놀라운 아주 아름다운 집에 살 거 아니에요. 여러분, 별장지대 가운데 초가집 생각해 보셨어요? 그렇게 살고 싶진 않죠? 제 마음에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할 수 있으면 나는 나의 남은 삶을 섬기는 자로 살고 싶다. 여러분 마음속에 각오들을 하세요. 나는 몇 사람이 형제자매들이 모이든지 두 사람이 모이든 세 사람이 모이든 10사람이 모이든 수백 명이 모이든 나는 그 중에 섬기는 자로 있노라. 적은 것이라 좋아요. 신발을 정리하는 것이라든지 아니면 길을 닦는 거라든지 풀을 뽑는 거라든지 아니면 성도들의 필요를 도와주는 거라든지 뭐든지 붙들어주는 거라든지 항상 내 자신을 섬기는 자의 위치에 둘 때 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하늘나라의 법칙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누가 나를 섬겨줄 때 아이고 그만두세요, 나 안 돼요 그러지 말고 <laughs> 사도 바울이 뭐라는 줄 아십니까? 교회가 사도 바울을 물질적으로 도왔어요. 그때 그는 말하기를 내가 물질이 필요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너희의 상을 위해서. 다른 성도들의 섬김을 받아주는 것도요 좋은 거예요. 왜? 그 사람의 주 앞에 주님께 영광 돌리고 하는 걸 도와주기 위해서. 그러나 내가 항상 섬김을 받는 자로만 있다는 것은 안 좋은 거예요.
적어도 내가 섬김을 받는 것보다는 섬기는 것이 더 많다고 하는 그런 간증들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모든 우리 몸에 봐도, 우리 몸 지체를 봐도 모든 지체는 항상 다른 지체를 섬기고 있어요. 손도 항상 다른 지체를 섬기고 있고, 눈도 항상 다른 지체를 섬기고 있고, 모든 지체가 다 그러잖아요. 우리 성도님들이 그래야 돼요. 이 말씀 오늘 설교 다른 거 다 기억 못 하셔도 한 가지 기억하셔야 돼요. 나는 이 무리 중에 섬기는 자로 있노라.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 여러분도 항상 그 말씀 마음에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 가운데 섬기는 자로 있노라. 저는 섬기는 자들이 실망하는 경우를 별로 본 적이 없어요. 섬김을 받는 자들이 가끔 실망한 소리를 해요. 그렇지만 섬기는 자들은 그렇지 않아요. 섬긴 자들의 마음에 주님이 주신 기쁨이 있고 하늘나라의 보상이 있어요. 여러분이 주님을 섬긴다고 하면, 주님을 본받는다고 하면 주님의 이 오늘 말씀의 이 모습을 본받으기 바랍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더 크냐, 나는 너희 중에 섬기는 자로 있노라. 그동안 유평교회에서 섬겨오신 많은 분들의 노고에 대해서 주님은 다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사람들이 알지 않아도 돼요. 주님은 아시잖아요. 그리고 내가 섬긴다고 해서 그 사람보다 낮아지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높이는 것이죠. 하늘나라의 법칙은 내가 낮아질수록 그를 높이는 거예요. 내가 올라갈수록 낮아지는 거예요. 추한 모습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높지도 않으면서 높지 않은 게 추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알아주는 사람 없는데 자기가 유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추하잖아요? 아름다운 사람은 뭐냐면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섬기는 방법은 여러 가지잖아요. 물질적으로 섬길 수도 있고 시간적으로 섬길 수도 있고 내 육체를 투자할 수도 있고 쉽지 않죠. 그러나 여러분은 이제 섬기는 자로 계시기 바랍니다. 그때 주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셔서 놀랍게 축복해 주실 거예요. 그 보상을 충분히 하늘나라에 가서만 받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동안에도 그 보상을 놀랍게 받게 될 거예요. 해보면 알아요. 그러면 그 기쁨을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삶이 그렇게 메마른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 삶은 성도를 섬김으로 주께 주신 기쁨과 평안이 내 안에 거하는 삶인 것이죠. 아시겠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서로 섬기겠다고 싸워서는 안 돼요. <laughs> 무슨 얘기 아시겠죠? 내가 하려고 하는데 당연히 당신이에요. 그건 겸손이 아니라 교만일 수밖에 없죠. 항상 성도들을 대할 때, 성도들이 모인 장소에서 항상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성도를 섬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자세들을 갖고 그런 생각들로 여러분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기 바랍니다. 이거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 자아를 죽여야 되고 내 안에 일어나는 이기심을 짓눌려야 되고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에게 복종시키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 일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싸움입니다. 여러분, 내 자신을 낮춰서 다른 성도를 섬기는 자로 있는다는 건요, 말할 수 없는 싸움에서 이기는 거예요. 자신과의 싸움에서, 다른 사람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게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거예요. 이 싸움에서 이겨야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의 참다운 의미를 알 수 있어요. 아시겠어요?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온 세상을 창조하신 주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을 섬긴 자로 오셨다고 말씀하시고 또 제자들 가운데서 나는 너희 가운데 섬기는 자로 있노라고 말씀하신 이 위대하신 말씀을 저희들도 본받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저희들이 다른 사람을 섬긴 자로 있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저희 안에 일어나는 이기심과 시기심과 여러 가지 잘못된 것들로 인하여 이거 쉽지 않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이것들을 다스리고 사로잡아 복종시킴으로 주 안에 저희들이 성도들 가운데 섬기는 자로 있게 해 주시옵소서. 들은 말씀을 주께 의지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아버지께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